음, 계속 가볼게. 그래서 어, 전개를 해서 저 뒤에 적어줄게. 시그마 뒤에. 그러면 이엔케이 마이너스 이케이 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이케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변수 k, 변수가 k니까 k에 대한 이 차식 마이너스 이케이 제곱밖에 없네. 마이너스 이케이 제곱, 그 다음에 k가 있는 식들 이엔 플러스 여기 합쳐서 삼케이, 그 다음에 k가 없는 애들 마이너스 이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됐지? 자, 그러면 이제 어, 변수가 k니까 마이너스 이 해주고 k제곱 공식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더하기, 자, k가 변수니까 이엔 플러스 삼은 무슨 취급해줘야 돼? 상수항 취급해주고 앞으로 빼준, 앞으로 빼주고 k 공식만 어, 다시 써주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k가 변수니까 이엔 마이너스 일, 얘, 마이너스 이엔 마이너스 일 얘도 상수항 취급. 그래서 어, 항의 개수 n을 곱해서 적어주면 마이너스 이엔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n. 그치? 이렇게 되거든. 그런데 어, 이것도 우리가 요 앞에서 지금 극한을 구하고 있는 거거든. 근데 지금 이제 이제서야 지금 뭘 한 거냐면 이 중괄호 복잡한 식을 전개를 한 건데, 일단 <clears throat> n 세제곱, 여기 n 세제곱분의 일이 곱해져 있잖아. 그 n 세제곱을 분모로 보내고, 그러면 옆에 이 중괄호 안에 있는 이 식들을 정리를 조금 해가지고 분자로 올리자. 옆에 곱해져 있는 애들은 분자로 올려도 되잖아. 그지? 그래서 어, 이랑 삼 약분해서 마이너스 삼분의 어차피 최고차항만 남길게. n, n, 이엔 해서 이엔 세제곱 플러스 여기서 이엔, 여기서 n제곱, 그러면 이분의 이엔, n, n 곱해서 이엔 세제곱.
됐지? 이제 n세제곱은 더 이상 없잖아. 그러니까 나머지는 계산 안 해줘도 되고, 그럼 다시 정리를 조금 해주면 n세제곱분의 통분해줄게. 육분의 마이너스 어, 육, 육이니까 위아래 이 곱해서 마이너스 사엔 세제곱 플러스 어, 위아래 삼씩 곱해서 육엔 세제곱. 그러면 일분의로 만들고 번분수 해줘서 육엔 세제곱분의 어, 계산해주면 이엔 세제곱이다. 그지? 그러면 이엔 세제곱. 그럼 답은 육분의 이, 답은 삼분의 일. 자, 이 문제도 만만치 않긴 했는데, 그지? 뭐 너무 맨날 쉬운 문제는 풀 수 없잖아, 그지, 얘들아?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근데 지금 이렇게 문제를 풀어야지 수업 시간에 아까운 시간이 안 가니까 그냥 한번 다시 한번 풀어봐줘. 그다음 십사 번에 자, 이런 문제를 합답형 문제라고 하는데 사실은 이런 문제를 차라리 이제 애들이 되게 어려워하지. 그지? 근데 우리 그 limit의 성질에 의하면 수렴하는 수열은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는 데 있어서 어, 자유자재로 계산이 된다. 열려있다. 덧셈에 대해서도 열려있고 뺄셈에 대해서도 열려있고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거든. 근데 어, 단 그게 자유자재로 되려면 일 번처럼 에이엔의 극한이 알파에 수렴했다. 비엔의 극한이 베타에 수렴했다. 이런 수렴했다라는 조건이 주어지면 어, 나눴을 때 그 수렴 값을 바로 이용해 똑같이 bn 대신에 베타, limit bn 대신에 베타, limit an 대신에 알파 넣으면 돼. 음, 이게 답인데 중요한 건 얘 틀렸어. 된다면서 왜 틀렸냐면 나눗셈일 때는 분모에 가 있는 애들이 절대로 영이 될 수 없다라는 조건이 없으면 틀린 거야. 그러니까 나눌 때는 분모가 영이 아니라는 조건이 항상 있어야 된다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그 조건이 없기 때문에 일 번은 안 되는 거고 틀렸고, 그 다음 이 번 에이엔이 발산했네. 근데 발, 어, 발산했고, 그러니까 비엔도 발산했고, 근데 에이엔에서 비엔을 빼면 영이냐라고 물었는데 사실은 반례를 이제 들어가면서 얘기를 해줘야 하겠지만 발산하는 애들을 더하거나 빼거나 뭐 곱하거나 나누어서 뭐 어떻게 되었다라는 건 사실 모른다라고 해주면 돼.
그러니까 뭐 반례를 들어가면서까지 얘기를 해줄 필요 없고 수, 일 번처럼 수렴한다라고 돼 있으면 걔네들을 막 이용해 가면서 문제를 다시 대입해 가면서 풀어볼 수 있겠지만 발산하는데 굳이 구해볼 필요는 없겠다. 그래서 모른다가 답이고, 삼 번 limit AN 발산. 그럼 여기서도 이미 발산을 해버렸잖아. 그럼 발산하는 애와 어, 영에 수렴하는 애의 영에 수렴하는 수열의 곱은 영이다 라고 했는데 이것도 모른다가 답이야. 얘가 발산하니까. 그러니까 반례를 굳이 찾지 말고, 그 다음 사 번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비엔이라는 수열이 에이엔이라는 수열보다 크면 극한값도 오른쪽 bn 쪽이 크다라고 했는데 쌤이 limit가 붙으면 수열의 극한값은 이렇게 는이 같이 생기겠지. limit가 붙으면. 그래서 얘도 틀렸어. 그지? 그 다음에 오 번 limit 에이엔 마이너스 비엔이라는 수열의 극한이 영에 수렴했고 에이엔이라는 수열은 알파에 수렴했다. 그럼 비엔은 알파에 수렴하느냐라고 물었는데 어쨌든 둘 다 수렴하는 값을 가졌잖아. 그러면 자유자재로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에 의해서 열려있으니까 에이엔 마이너스 비엔 이 식에서 에이엔을 어떻게 해주면 비엔이 나와? 그러니까 쌤 말은 에이엔 빼기 비엔이랑 주어진 이 에이엔식이랑 어떻게 해서든지 이 둘을 짬뽕시켜서 얘를 만들어 보는 거야. 그럼 빼면 되잖아. 빼면 이 둘이 없어지고 부호는 이미 마이너스가 붙었긴 했지만 마이너스 비엔 이렇게 남잖아. 근데 얘 극한값이 얼마였어? 영이지. 얘는 알파였지. 그지? 그럼 얘 답은 뭐야? 마이너스 알파잖아. 영 마이너스 알파 해서. 그지? 그러면 고로 마이너스 비엔이 마이너스 알파니까 비엔은 알파지. 음, 물론 앞에 limit를 붙여가면서 정리했어야지만 음, 붙였다 생각하고, 그래서 답은 오 번. 그러니까 이게 수렴했기 때문에 자유자재로 계산이 되고 어, 극값, 어, 남은 비엔도 그 값을 가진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 음, 생각해주면 좋겠다. 오케이. 그래서 첫 번째 연습 문제 끝냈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공부를 조금 꼼꼼히 해가면서 어, 개념 원리만이라도 좀 방학 때 어, 완벽하게 해놓고 지나갔으면 좋겠다. 수고했다.